안녕하세요. 윤스 가족의 윤반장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58분인데요. 많이 늦은 시간에 이제 불금을 오늘 사실 즐겼어야 되는데 즐기지 못하고 지금 10시 58분 지금 시간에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이 많이 늦었죠. 오늘은 베이비시터 교육이 마무리되는 날이라서 그 베이비시터 진행했던 것들을 같이 정리하고요. 그리고 그 교육 과정에서 있었던 일들도 그렇고, 그리고 평가하는 날이어서 교육 끝나고 직원들과 같이 저녁 식사하고 그리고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얘기하는 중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내길에서 시외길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이번 유튜브는 두 번째 제 유튜브네요. 지금 유튜브는 사실 시내길이 아니라 시외길에서 아마 틀어지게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전주예요. 전주 그리고 완주. 지금 전주에서 완주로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시외길이 보여지게 됩니다. 드라이브 하기 좋은 길이기도 하고요. 저는 매일같이 출퇴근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감흥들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기는 합니다. 좀 이렇게 길을 보시면서 행복하시거나 그리고 멍 때리시거나 그리고 저와 함께 노닥거리면서 잠깐이지만 좀 이야기 좀 나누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저를 잠깐 소개를 하면은 10년차 직장인이면서 그리고 10년차 사회복지사이면서요. 그리고 현재 내 식구의 아빠면서 <laughs> 그리고 지역사회 내에서 다양한 돌봄 분야에서 일도 하고 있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베이비시터 교육을 마치고 이제 퇴근하는 길이고요. 베이비시터 교육은 지금 3월달, 5월달, 7월달, 그리고 9월달, 그리고 11월달까지 해서 총 올해는 5번 정도 기본 교육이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교육이 두 달에 한 번씩이기 때문에 많다고 느끼기도 하고 적다라고도 느끼는데, 이 교육생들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다 교육 홍보해서 모집해서, 그리고 어떠한 자격증 과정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참여하시는 거라 저희로서는 굉장히 기분도 좋고 그리고 뿌듯한 부분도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베이비시터 교육은 총 15시간 진행하게 되는데요. 진행됐는데요. 현재 9월달하고 11월달의 교육에서 9월달 교육은 이미 반절 이상 참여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모집이 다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너무 집단으로 많은 사람이 참여하지는 못하고요. 현재 교육하게 되면은 40명 정도가 참여해서 최대한 거리를 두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도 사실은 100명 정도 들어가는 규모에서 40명만 딱 모집해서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베이비시터 교육 받으시면 저희한테 교육으로 끝나는 거 아니냐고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지는 않고요. 저희 베이비시터 교육 끝나고 나면은 교육 과정 이후에 이제 서비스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서비스 연결을 저희가 도와서 앞으로 내일에 일자리를 또 갖게도 됩니다. 현재도 80여 명의 돌보미 분들께서 저희 행복한 돌봄에서 파견 나가서 일을 하고 계시고요. 이분들에게 적절한 그 베이비시터를 원하시는 분들과 매칭하는 일들을 저희가 돕고 있습니다. 베이비시터로 일을 하게 되면은 얼마나 벌릴까, 혹은 베이비시터로 일을 하시면은 얼마나 일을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고민도 많고 그리고 궁금한 점도 많은데요. 사실 베이비시터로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 가지고만 시작을 하셨다가도 우리 아이만 사랑하면 되는 게 아니라 가정 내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도 그렇고, 그리고 부모들과 계속해서 소통을 해야 되는 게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시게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베이비시터로 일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마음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고 그 베이비시터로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에 현실 감각을 조금 키워주셔야 돼요. 그 얘기인즉은 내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만 시작을 하시면 안 되고 나는 직장인이다. 나는 이제 주부가 아니고 나는 이제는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 서비스의 제공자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베이비시터 교육 과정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베이비시터를 또 다시 얘기하게 되는데요. 사실 지금 드라이브 하시면서 이런 얘기 듣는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어색하시죠? 그러면은 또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laughs> 제가 오늘 마치고 나서의 일이 베이비시터 일이다 보니까 좀 이거에 집중돼서 지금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요금에 대한 체계들도 그렇고 하고자 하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 시간당 페이는 거의 10,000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하루에 2시간 혹은 6시간, 10시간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 달 평균으로 보면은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도 이제 운전에 좀 집중하기 위해서 이제 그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